있는데? 큰일이네. 법학박사가 없네. 물어볼 게 있는데. 법학박사! <laughs> 대답해라, 법학박사! 아, 오케이.
おいらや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clears throat> 이쪽으로 다시 올 기회가 있어요? 스토리상? 스토리상 저쪽 동굴 쪽으로 다시 가, 갈 기회가 있어? 그거 아니면 지금 저기 탐험하고 가게. 이쪽 동굴이었나? 이쪽 동굴이었던 것 같다. 아, 가려면? 오케이. 가자. 레벨업 할 겸 가자.
まだまだか。逃が
네, 갈 거면 지금 가자.
おいらたち強くなった。
나는 웬만하면은 몹 좀 피해서 일단은 왼쪽. 아니. 아, 저 뭐지? 가는 거 이쪽이잖아. 이쪽은 어떻게 올라가지? 이쪽은 못 가지 않나? 지금은? 이쪽은 지금 못 가지 않나? 갈 수 있나? 저장을 하고 가야 되나? 어, 저장을 하고 가자 그냥. 헛걸음 안 되게. 저장을 하고 가자. 여기 분명 여신상 하나 있었는데. 아, 아니다. 그냥 갔다 올까? 어차피 레벨업 노가다 조금 할라 그랬으니까 차라리 그냥 가자. 여기는 어차피 저장하려면 성 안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그냥 가자. 모험! 어차피 가야 해. 지금 십육인가 그럴 거야.
십육인가 십칠인가 그럴 거야. 좀 있으면은 저 하니까. 근데 일단 좀 피해서 가자.
おいらやる。
조금 피해서 가자, 조금. 저쪽 길, 야!
邪魔者、急いで。
와, 가자.
今ならどんな敵にも勝てる気がするわ。
어디로 가는 거야? 반대쪽이잖아! <laughs> 씨. 반대쪽이었다. 보자. 아니야. 전직하고 나서 분배하자. 뚜뚜루.
みんな、行くわよ。
逃がさない。
精霊よ。よどきなさい。
딱, 아프다.
精霊よ、力を貸して。先を急ぐでち。
십육이구나. 가면서 레벨업 하면 되겠다.
どきなさい。早く次に行きましょう。
찌찌 하고 여기서 음, 그냥 가면 되겠다.
敵逃がさない。
ファイアミサイル。ホーリーボール。
찌찌!
早く次に行きましょう。仕方ないわね。
찌찌 찌찌!
片付いたでち。
뚠뚠뚠. 저 끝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 뚜루뚜. 저 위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일단 이쪽으로 가고, 아니. 아하. 근데 전직은 빨리 하고 싶긴 해서. 여기를 어떻게 가는 거지, 정말?
仕方ないわね。行きましょう。
おいらやる。
よし、これでし ばらく 敵と遭遇しないでしょう。
뚜뚜루, 어? 뭐지 여기? 아, 길 알려주는 거구나. 뚜루뚜루뚜뚜루뚜뚜.
もう邪魔ね。行きましょう。覚悟するのね。
더블 어택!
ダブルアタック。
더블 어택! 링 command로
精霊よし。頑張るでち。
おいらやる。ここだ。
이렇게 하고 달려가서 요거 하고 <laughs> 회복 한번 하고 뚜루뚜뚜루뚜.
おいらたち強くなった。
너 거기서 뭐해? <laughs> 뚜뚜루.
敵みんなで倒せ。
この
これがオイラたちの実力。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捕らえた。
뚜뚜루뚜루뚜뚜루뚜루뚜.
行きましょう。頑張るでち。
바로 됐지.
シャルロットに任せ。ほらほらこっちでち。
おいらやる。
에찌. 요 위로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요 위로. 내가 궁금한 거 이 위로 어떻게 올라가냐, 야. 법학박사! <laughs> 법학박사! 요렇게 해서, 어, 요렇게 아니고, 이 위로 어떻게 올라가냐? 궁금한 게 그거였는데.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 음.
왜 어떻게 올라가냐? <laughs> 그냥 스토리 진행하자. 씨, 니 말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럴 수가. 법학박사 믿는 게 아니었다. 법학박사 믿는 게 아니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
仕方ないわね。行くわよ。
シャルロットの活躍見てたでちか？
법학박사 믿는 게 아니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 너무하는구나.
邪魔なやつが出てきたでち。
ホーリーボール。まだまだね。ホーリーボール。
僕だ。敵いなくなった。次の戦いに備えよう。
누구신지. 너의 친구다 임마!
みんなでぶっ飛ばしてち。
ホーリーボール。
야,
何も問題なかったわね。
네 친구다 임마! <laughs> 너무하네 정말. 아. 잠깐만.
回復するでち。
이래주고
仕方ないわね。行くわよ。どきなさい。
オイラの技を見せてやる。
ホーリーボール。
いなくなった。次の戦いに備えよう。
들어가고. 괜찮지 않아? <laughs>
敵逃がさない。みんなで倒せ。
하나도 괜찮지 아니하다.
もう暗いし狭いし洞窟って嫌い。
뚜뚜뚜뚜루뚜뚜. 뚜뚜루뚜루뚜.
ここは私に任せて。
シャルロット強くなりすぎちゃったでち。
자, 이제 또 달려서
シャルロットがやっつけてやるでち。
逃がさない。
行きましょう。かわせるかしら。ダブルアタック。
더블 어택!
このえ
痛いでち。
ー、こんなもの？
オイラやる。
보자. 오, 샤를로트 십칠 레벨.
邪魔者。僕だ。急いで次だ。まだまだ。
この辺は平和なったでち。
달려. 이쪽, 이쪽인가? 어.
みんなでぶっ飛ばしてやる。
行きましょう。
頑張るでち。
콩콩!
早く次に。
おいらやる。
뚠뚜른뚜르.
シャルロットがやっつけてやるでち。
こんなもの？
뚠뚜른뚜른.
早く次に行きましょう。
레벨업 열심히 한다. <laughs> 뚜뚜루뚜루뚜. 회복하고 피해서 이번엔 이쪽 끝으로. 어, 어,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구나. 이쪽으로
シャルロットがやっつけてやるでち。
逃がさない。急いで進もう。
달려. 뚜뚜루. 레벨업 노가다 한다고 생각하자. <laughs> 맨날 밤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케빈 겁나 셀 텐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어디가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오, 저기 어디서 많이 본. <laughs> Hi. 보자. 보물상자. 약간 다음 선인장씨는 상점에서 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할 수 있고 가끔 이엑스피 두 배 획득하고 도주시간 절반, 여관에서 무료로 묶을 수 있게 된다. 육성 포인트 리셋 반가. 오. 오. 좋은 거 많네. 좋아. 천사의 성배를 한 개 얻었다. 이제 다섯 개. 응. 신배 안녕.
원래 이 다리로 왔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끊겨가지고 중간에 못 온 거잖아. 그래, 잘 됐다. 오길 잘했어. 이제 가자. 이제 맵을 보면은 보물상자 세 개를 다 먹은 걸 알 수가 있죠. 이 회차에서 다 찾았어? <laughs> 나는 일 회차에서 다 찾을 수 있을까? 음. 일 회차에서 가능할까? 이 회차도 방송하길 바래, 혹시? 이 회차는 혼자서 진행할까 생각했었거든. 어, 보물상자 한 개 못 찾았네? 그거 아마 저 끝에 있는 거지 싶은데. 에라 모르겠다. 다음에 어떻게든 가는 기회가 오겠지.
邪魔者。次だ。次だ。
精霊よ。まだまだね。
次だ。
私たち強くなったのね。
오, 케빈 일 남았어. <laughs> 뚜루뚜뚜. 일적, 일직선으로 가면 되지. 어? 건강하길 바래?
邪魔者。急いで倒して先に行こう。よし。ここだ。おいら負ける気がしない。
좋은, 좋은 바람이구만.
シャルロット行きましょう。
おいらやる。くそ。
몽상 아수라권 빰. 오, 한 번에 네 마리 잡았어.
今の敵大したことなかった。
미친. 한 번에 네 마리 잡았다. <laughs> 어, 트로피 때문에 겁나 찾았어. 그거 저 공략 사이트에 공략 사이트에 저거 어, 나 왜 거꾸로 가고 있지? 공략 사이트에 저거 없든? 위치? <clears throat>
おいらの出番だ。やっつける。よしよし。
よし。
急いで進もう。
빈! 승리! 안젤라도 조금 남았네? 그러면은 잡고 가자, 저기 있는 애들.
敵倒せ。
逃がさない。ここだ。よし。
밤이 되면 강해지는 남자 케빈.
さらに強くなったわ。
<laughs> 좋아, 안젤라도 레벨업. 음. 뚜뚜루뚜루뚜뚜뚜뚜. 이제 다 했으니까 스토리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달려라! 잠깐, 맵을 보면 어, 보물상자 다 찾았네. 좋아. 여기도 어? 하나 못 찾았다. 보물상자. 뭐지? 어디에 보물상자 하나 있는데 내가 못 찾았다? 어디 있지? 찾고 가야 돼. 놓칠 수 없음. 내가 어디에 보물상자를 놓쳤지? 일단 저장을 하고. 내 하나를 놓쳤어. 보물상자를. 어디에 있는 걸 놓친 거지? 보물상자를 하나 놓쳐버렸다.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억울하다. 놓칠 순 없음. 주변에 꼼꼼히 둘러보자. 꼼꼼히. 보물상자를 하나 놓쳤거든? 어디서 놓쳤는지 모르지만. 뚜루뚜뚜. 저쪽도 한번 살펴보자. 놓쳐도 되지 않아. 아니야. 안 돼. 다 찾고 갈 거야. 다 찾고 갈 거야. 내 보물상자 내 거예요. 놓칠 수 없어요. 어딨냐 보물상자. 어딨지? 내 거예요. 놓칠 수 없어. 상자 전설 쓰리. <laughs> 음.
응. 성 안에서 하나 놓친 것 같은데? 음. 아니야, 이쪽에 있는 보물상자 챙겼고, 저 끝에는 뭐 없어 보이지? 여기도 보물상자는 없고, 놓칠 수 없음. 보물상자 어디 있는 거예요? 나와라요. 아, 아, 찾았다. 여기 있다. 전사의 성배를 안겨왔다. 그래. 후련. 다 찾았어. 후련하구나. 이제 가자.
おいらやる。
하하하하.
わいはボンボヤジの弟ボンジュール。マイヤの兄貴んところへ送り戻したるさかい。
봉주르.
乗っておくんなはれ。わいは
오. <laughs> 나라면 두 번 다시 타고 싶지 않을 텐데. <laughs> 오. <laughs> 삼 회차 때는 그럴지도 몰라. 근데 일 회차니까 다 하고 싶거든. 휴. <laughs> 한 어? 일 미터만 착지 잘못했어도 저 대포에 부딪혀서 죽었겠음. 한 일 미터만 잘못 착지했어도 여기 부딪혀서 죽거나 아니면 바다에 부딪혀서 죽었겠는데. <laughs> 버티기! 다음에도 실험 대상이 되어주게. 본보야주의 마음이 새로운 힘을 일깨웠다. 어, 링크 어빌리티. 그냥 말 걸어본 건데 링크 어빌리티를 주네? 짱짱!
그냥 말 걸어본 건데 링크 어빌리티를 얻었다. 행복한 것이에요. 어디로 가야 돼? 아, 밖으로 나가야 되는구나. 가자. 음. 그렇네. 어, 오늘은 조금, 음, 보자. 어디로 가야 돼? <gasps> 겁나 멀리 가야 되잖아. 아유, 가자. 조금 더 하지 뭐. 한 삼십 분?
みんなでぶっ飛ばして。
ダイヤミサイル。まだまだ。
おいらやる。
달려.
もう邪魔ね。行きましょう。覚悟するのね。
やってよし、くらえ。
ダブルアタック。
밥으로 탔고.
おいらやる。立つ、ここだ。
どきなさい。まだまだ。
くらえ。
유후. 웬만하면 무시하고. 잠깐, 여기도 보물상자 다 먹었네.
敵よ。
敵だ。
それ。
우와.
敵だ。
ダイヤミサイル。
おいらたち強くなった。
윈. 좀 있으면 십팔 레벨 되겠다. <laughs> 뚠뚠뚠. 됐지. 뚜뚜루뚜루뚜.
ザ。
おいらや
とっておきでち。
おいらやる。よし、
얘네 레벨이 너무 쪼만해서 <laughs> 경험치도 조금 주고.
強くなった。
<laughs> 뭐 그래도 저장하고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쭉. 결국 피해야 되는구나.
シャルロットたちに挑むなんていいとでちね。
좋아.
これがオイラたちの実力。
가자, 가자. 후. 마나 회복하고.
シャルロこんなもの？
精霊。
どきなさい。こんなもの？
いい運動になった。
뚜뚜루뚜루뚜. 이제 이쪽으로 갈 수 있구나. 가자.